글알TV 가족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의 모든 것을 사랑하라 라는 시 한 편으로 하루를 또 출발합니다. 모든 것을 사랑하라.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. 모든 잎사귀를 사랑하라. 모든 동물과 풀들, 모든 것을 사랑하라. 내 앞에 떨어지는 빗줄기 하나까지도. 만일 네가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다면 모든 것 속에 담긴 신비를 보게 되리라. 만일 네가 모든 것 속에 담긴 신비를 본다면 날마다 더 많이 모든 것을 이해하리라. 그리고 마침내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너 자신과 세상 전체를 사랑하게 되리라. 여러분, 짧은 시이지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굉장히 크지요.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가 이렇게 모든 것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를 바랍니다. 나 자신을 사랑하는 데에서부터 출발하면 이웃을 바라보게 되고 또 저 멀리 있는 곳까지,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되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서로 사랑하라, 이런 큰 교훈을 우리에게 지금 주셨는데요. 모든 것을 사랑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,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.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. 여러분, 마지막처럼 최후의 날처럼 열심히 자기 자신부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. 굿모닝. 감사합니다.